예, 시간은 웨스트민스터 소교리문답 삼십칠 문답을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제가 문을 하고 여러분들이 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자가 죽을 때 그리스도께 어떤 은택을 받습니까? 신자가 죽을 때 그의 영혼은 완전히 거룩해져 즉시 영광에 들어가고 그 몸은 그리스도와 여전히 연합된 채로 부활 때까지 무덤에서 안식합니다. 자, 오늘은 죽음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연약하게 이제 인간은 창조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의지하지 않고서는 살아갈 수 없는 뭐 그런 존재죠. 자, 하지만 성경은 예수님께서 이 죽음의 두려움에서 우리를 해방시키셨다는 선포가 나와 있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오 절이죠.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죽음의 공포에서 주의 십자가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신 겁니다. 성경은요, 이 영혼과 육체가 분리되는 것으로 사람의 죽음을 설명합니다. 육체는 이제 죽을 때 무덤에 들어가서 흙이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는 부활체를 입고 부활의 몸을 입고 다시 부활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영혼뿐만 아니라 몸이 다시 사는 그런 부활을 믿습니다. 이 교회는, 기독교는 절대로 영혼의 부활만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몸의 부활을 얘기하는 그런 종교죠. 자, 그런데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 전까지 영혼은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 그걸 이제 신학에서는 중간 상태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람이 죽은 다음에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전까지의 그 상태, 이걸 중간 상태라 그러죠. 사람들이 이 영혼이 어떻게 되는 거냐, 이 다양한 이론을 이제 얘기를 합니다. 이건 비단 뭐 교회만 그런 게 아니고 다른 여러 종교에서도 혹은 다른 사람들도 이런 이론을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 죽으면 영혼도 사라진다 이런 얘기를 하죠. 영혼 멸절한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영혼이 잠들어 있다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영혼이 다시 윤회한다는 그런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자, 이 중에서 성경적인 관점은 뭘까요? 성경은 영혼 불멸설을 말합니다. 사람이 죽더라도 영혼은 살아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 영혼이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이런 성도들은 중간 상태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낙원에서 안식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 부자 나사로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에서 그 장면이 등장을 하죠. 하지만 예, 그게 최종 상태는 아닙니다. 왜죠? 예, 아직 몸이 부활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 중간 상태라고 부릅니다. 성도 여러분, 신자들은 죽음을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야 합니다. 예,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믿는 자들은 죽은 이후에도 영혼이 낙원에서 안식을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 몸의 부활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물론 사람은 연약하기 때문에 누구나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선구자가 있습니다. 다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이 땅에서도 담대하게 살아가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